<laughs> 저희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의 사랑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. 이제 이 자리까지, 이 수원의 마지막 콘서트까지 여러분의 사랑으로 채워져서 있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무엇보다도 저희 우리 식스맨 친구들, 사실 식스맨이라고 부르기에는 뭐한 저희 동료들, <laughs> 어, 각자 신곡들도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활동도 많이 할 텐데 우리 벌써 나온 친구들도 있죠. 우리 종혁이도 있고 승민이도 있고 그 다음에 수호도 있고요. 그리고 우리 태진이 신곡도 있고요. <laughs> 어, 저희 열세 명의 곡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절실히 필요합니다. 여러분께서 저희를 키워주셨으니 앞으로 책임지십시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장안구에서 이십오 년 이상 거주했던 동훈입니다. 네. 어, 정말 제가 꿈을 키워왔던 이 제 지역에서 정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뜻깊다고 생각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전국 투어를 어, 수원에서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아까 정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열세 명 모두 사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도준입니다. 어, 앞에서 좋은 말씀들을 너무 많이 해서 저는 제 얘기보다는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여기 많은 분들께서 저희 모두를 키워주시고 성장하게 해주셔서 저희가 다 이 자리에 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제가 제 팬분들과 뭐 많은 팬분들도 계시지만 다들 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시잖아요. 밖에서 홍보부스 해주시고 우리 가수 키워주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, 뛰어다녀 주시면서 그런 마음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네 슬프더라고요. 좀 가슴도 아프고 저희가 뭐라고 이렇게 밤을 새시면서까지 이렇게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하고, 하게 생각하고요. 저도 사랑합니다. 네. 그리고 저희 제 팬카페 이름이 르네상스인데 우리 르네상스 가족분들이 오늘이 제일 많이 오셨어요. 그래서 이 자리를, 이 자리를 빌어서 그 더운 날씨에도 저를 위해서 항상 고생해 주시고 두 발로 뛰어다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다 한번 큰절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
근데 종혁이 형은 두 번 하면 안 되니까 혼자 서 계세요. 네.
어, 그 조용히, 아니, 조용히 씨만 서 있고 나머지 우리 못했으니까 자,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큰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두 번 하면 감사합니다.
저희가 정말 방송에서 초반에 키워주세요 하면서 저를 많이 했거든요.
저희 경연하면서 한, 한, 한 마흔 번은 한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? 그 이상이었어요.
덜 많이 했죠. 그렇죠.
더 많이 했죠?
네네.
앞, 앞으로 더 많이
그만큼 우리가 절실했죠.
그렇죠.
하죠.
앞으로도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
자, 우리 민수 씨.
네, 여러분의 비타민, 비타민씨입니다. 어, 네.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네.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주셨던 뜨겁고 열렬했던 사랑, 저희 탑세븐, 식스맨 열세 명 모두 에너지로 삼고 또 다른 시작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
네, 마지막으로 손태진입니다. 어, 문득 오늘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게, 어, 참 우리 만남이, 아, 되게 이거는 소중한 인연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뭐 여러분들께서 저희를 처음 보신 게 뭐, 그냥 누가 틀어놓은, 뭐 부모님께서 틀어놓은 티비, 그냥 옆에 앉아서, 혹은 뭐 이렇게 인터넷을 보다가, 뭐 지나가다가 어떤 플랜카드를 보다가, 아니면 누굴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을 수도 있고, 혹은 뭐 부모님을 모시고 오신 분들, 반대로 어, 따님, 자녀분께서 이렇게 부모님을 모시고, 다양한 이런 모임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 만남, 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이 또한 정말 앞으로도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날 여러분들에게 정말 즐거운 소중한 추억 남겨드렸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자, 뭔가 이제 또 계속 내일은 얼마나 길어질까요? 와, <laughs> 걱정이네요.
큰일이네요.
큰일이에요.
서서 있죠, 지금.
자, 아, 저희의 공식적인, 비공식적으로는 아니에요.
공식적.
공식적인 마지막 곡, 공 들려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.
자, 번째 차렷! 지금까지 불타는 트롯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